알쏭달쏭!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동글동글 동그란 것이 있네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이것은 매끌매끌 매끄럽고 밖을 잘 내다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동그란 것은 잘 굴러가는 바퀴 같아요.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문도 있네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부릉, 부릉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 타고 싱싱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자동차! 자동차예요. 부릉, 부릉! <laughs>